양산TV.
어르신을 제 가족처럼 모시겠습니다.
양산효재가 복지센터 055-388-4279.
바로 전화 주십시오.
양산시가 대입을 준비하는 학생들을 위해 꿈펼침 대학입시 컨설팅 사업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. 컨설팅은 빠르게 변화하는 대입 전형에 대응하기 위해 학생들에게 1:1 맞춤형으로 진로, 진학정보 및 대입 전략을 제공하는 사업입니다. 지난해 신규 사업으로 추진한 이 사업은 설문조사 결과에 따르면 참가자들의 만족도가 96%로 매우 높게 나타났습니다. 이러한 긍정적인 결과에 힘입어 양산시는 올해는 보다 많은 학생들에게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합니다. 특히 소외계층 학생들의 교육복지 사각지대 해소를 위해 기준 중위소득 70% 이하 가구의 학생들을 우선 선발합니다. 이번 컨설팅은 5월과 8월 중 2회를 실시하며 상담 시간은 1인당 50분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. 경상남도 대학진학 전문위원단 소속 현직 교사들이 상담 강사로 나서 대입 전형 및 수시 지원 전략, 개인별 성적에 맞는 피드백 제공 등 체계적이고 알찬 정보 제공으로 학생들이 목표 대학에 진학할 수 있도록 도울 예정입니다.
양산TV.